오, 나쁘지 않은데. 갈 데가 없어. 진우 따라갈래.
아, 핑카뽕, 씨.
오, 미안한데.
핑카뽕 극혐이야. 총이 내려가봐, 아래로.
저거 부술 수 있는 건가?
아!
아니, 왜 여기에 꽂혀, 이 미친. 진우야, 내가 저거 근접 그거 없애줄게. 나 어머 좀. 어디 있지?
잠깐만 기다려봐. 나 내려갈 거야. 뭐야, 이 새끼. 아, 핑카 진짜 뽕. 여기 last 여기.
어디?
아. 와, 나 all kill 했는데?
Four neutralized.
나 all kill 아닌가?
Successful.
<laughs> 나 오 kill 했는데?